뭐야? 사료가 왜 여기에 있어? 사료 아니야? 팅팅 부른 게? 나 여기다 사료 준 적 없는데? 아뚜기. 아뚜기 어딨어? 아뚜가? 야, 니네 밥 시간 되면 올라와야지. 어? 아뚜기 여기 있네? 얼룩이가 없네? 아, 얼룩이 여기 있구나. <laughs> 헷갈려. 올라가자. 빨리 와. 얼른 와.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 얼른 올라와. 어, 올라와. 노랑이 안고 갈까? 응? 노랑이 안고 가? 올라가, 니네는. 노랑이 이리 와. 응. 자, 안고 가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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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얼른 와. 빨리 와. 얘들이 춥다고 <laughs> 안 올라오네. 환장하겠다, 진짜. 빨리 와. 지하에다 밥 주면 안 돼. 올라가. 노랑이는 아줌마가 팔에다 끼고. 얼른 올라와, 뚜기. 빨리 와. 얼른 와. 빨리 와, 뚜기. 올라가. 낮에는 아니, 여기 위에서 있어. 어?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올라가. 빨리 와. 자, 노랑이. 아휴. 아뚜가. 얼른 가. 실은 간도. 니네들이 배고프면 올라오겠지 뭐. 그지, 노랑아? 아이고.